아, 오늘은 정신병 걸리는 날이라서.
다 같이 정신병 let's go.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아, 너무 음식뷰인가?
그니까 너무 먹방뷰인가?
<laughs> 살짝만 좀.
너무 지랄인데 저 몸싸.
뭐 이렇게 기집애들처럼 싸우냐?
그니까. 음!
누구야? 아!
한음이!
아, 진짜 거짓말. 아, 거짓말. 진짜 남의 강아지 영상까지 다 뽑아먹고. 아, 진짜 못됐다.
진
아, 갑자기 너무 화가 나.
김, 아, 기아 팬이야!
야, 화이팅. 야, 잘생겼다, 야.
잘생겼어.
<laughs> 쌩얼이 잘생겼네.
그니까 잘생긴 애들은 쌩얼이 낫다니까, 진짜로.
아, 저분.
센이다!
야, 쌤 잘생겼더라.
말했잖아. 그 우는 게 미쳤다니까.
뭐야?
어?
뭐야? 누구 만난 거야?
나캠든?
나 캠든인데?
나캠든 그니까 잘생겨졌어. 됐어. 훠궈 진짜 좋아한다, 남자애들.
훠궈 좋아하는 남자들 너무 신기해.
어.
난 그래서 페이커가 너무 신기해.
결론 또 페이커.
오늘 이겼잖아.
맞아, 여러분 이겼대요, 오늘.
월즈 가잖아.
우와, 진짜 잼민이 애들이다.
아, 친구야? 깜짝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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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인선 줄 알았잖아.
저렇게 보니까 진짜 애기 같아.
재현이 그 보고 싶다. 인우 보고 싶어. 누구야?
파워다! 내가 좋아하는 그룹!
아, 너무 좋아.
파워 노래 진짜.
아우.
노래 진짜 좋음.
아우, 너무 좋아.
노래 좋아요. 많이 들어주세요. 계속 같이 잘 만나서 너무 이쁘다.
비싼 거 먹었네?
하늘이 지금 공사야?
내 말이.
진짜 어리구나.
여기 우리보다 나이 많은 애가 있어? 우리 이렇게 나이 먹었다고?
있잖아. 백구영. <laughs> 응.
<laughs> 도영 오빠?
한별 오빠.
<laughs>
오빠 진짜 잘생겼는데. 아, 진짜 안타까워.
내 말이 진짜. 아, 김인후 짜증나.
이놈 진짜 잘생겼는데. 개인적으로 체인스 김건우.
예, 예, 예. 에?
목소리 잊을 수 없어. 어, 오늘 이리호 스타일 괜찮은데?
이리 오너라.
오너라 업고 놀자.
아, 귀여워.
아, 얘네 뭐야? 워너원 나와줘. 아,
왜 전 세계로 하냐고요.
내 말이. 아, 진짜 살려, 내 새끼.
이거 중대 발표도 이게 뭔 중대 발표라고 그 시간, 그 시간에 일하는데 라이브 보게 하고, 이씨.
내 말이.
계열받게, 이씨.
진짜 짜증나게.
아, 나 애들한테 배운 게 그렇게 계열받게 해, 진짜.
음. 근데 진짜 확실히 이날 잘생겼어, 애들이. 걔네들 피부과 가서 막 티타늄 받고 이랬을 거 아니야.
아, 너무 너무 그랬나? 죄송합니다. 여러분의 환상을 깨지 않을게요. 데뷔조 이름 안 궁금해. 내 새끼가 데뷔를 해야 궁금하지.
인정. 뭐 자식 낳을 때 이름이 중요하나?
내 말이 자식이 중요하지?
응, 자식이 나을지 말지가 중요하지.
네, 여러분 저는 한음이 계속 응원할 거니까 저랑 같이 응원해 주셔야 돼요.
음?
와, 진짜 잘생겼다 황민현.
음.
푸주 때 one pick 누구셨어요? 다, 여기는 다니엘 오빠 좋아했고 저는 배진영 좋아했어요.
강다니에루. 진짜 서로 취향 너무 안 맞아.
<laughs>
아, 둘이 이렇게 친해졌어!
상원이랑 유정이?
너무 좋아.
응.
아, 이정이 효자야 진짜 레알.
아니야, 아니야. 상픽이야.
아, 어떡해. 나, 나는 삼픽에 너 맨날 있었어.
나도.
전희정, 너 자존, 자존감 낮추지 마. 아니, 근데 몇 초 뒤에 얘기해줄 거면 왜 추리를 하라고 하는 거야?
내 말이 그냥 공개해.
그리고 이미 스- 그 스타워즈 언니가 다 해줬어.
맞아, 맞아. 한음이 표정 봐. 미치겠네, 나 진짜.
잘생겼다.
하...
아, 이정아, 우리 꼭 데뷔하자. 내가 너 일반인 안 만들 거야. 아, 이거 내가 보기엔 한음이가 슈가하이를 가면 안 됐어.
하...
나도 너한테 큰 힘을 받았어.
야, 보는 나도 힘들다, 진짜. 아는데도 힘들다.
파이널 생방송.
뭔데, 네 고향 내가 어떻게 알아?
플레디스와 플레디스 소속 아티스트의 곡으로
동규? 플레디스? 건우? 건우는 더 높지.
춤만 나왔어요.
아, 그렇게 뒤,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구나.
아, 근데 아래 애들이 이렇게 치고 올라오니까 위에 애들이 떨어질 수밖에 없긴.
음.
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안 멋있는데 어떡하냐. 어떡해.
삼 위 참가자는요.
한음이 진짜 짜증나. 왜 하나만.
반려동물이 있습니다.
한음이도 반려동물 있단 말이야. 준미야 축하한다.
어떡해. 아, 이거 그냥 그냥 파생으로 데뷔하면 안 되나?
저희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스포를 다 당해가지고 되게 뭔가 감흥이 없지 않아?
응. 아니, 이거 그냥 실시간으로 하면 안 돼?
그니까 그니까 맞아.
생방으로? 존나 노잼이야.
이미 다 스포 당해서 노잼임.
응. 이미 저번 주에 다 울었음.
어. 어, 존나 울었음 이미.
근데 상현이 진짜 미쳤었겠다, 진짜.
응. 한음이도 겨울에 태어났어. 아, 난 자꾸 이렇게 한음이인 듯 아닌 듯 말하는 게 짜증나.
나도 겨울이긴 해.
<laughs>
아.
자꾸 한음이 씨발 아니잖아, 진짜. 아, 저 토 쏠려. 나 진짜 너무 속상해.
한음이 떨어질 수 없어.
아.
야!
유강민입니다.
에?
유강민입니다.
엥?
<laughs> 나, 나도 당황스럽다.
갑자기 <laughs> 잠깐만, 심장이 지금 심장이 너무 에?
확정했습니다.
스포를 아는데도 되게 방금.
<laughs> 아니, 왜냐면, 왜냐면 나 솔직히 한음이 있나 없나 말고 관심이 없었어가지고.
그치, 리브 십이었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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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슈가하이 애들 데뷔해야지 뭐해.
재조정 슈가하이입니다.
아.
슈가하이입니다.
상현이 애가 얼굴이 미치려고 해. 귀여워.
아.
아, 진.
자기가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인데.
내가 뭘 해야, 내가, 내가 뭘 해야 돼, 진짜.
이제 파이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
그니까. 이게 너무 화가 나. 아르바이트 퇴근?
아르바이트를 계속했어?
엥?
어?
뭐야?
보플 하면서도 아르바이트를 했다는 거야?
<gasps>
<gasps> 다들 자기였으면 좋겠나봐.
응, 그니까. 어, 뭐야!
둘 다 애기 같은데?
그니까. 강민이도 애기 같은데 뭘 형이야. 뭐야, 귀여워. 귀여운 애들끼리 저러니까.
나도 해줄 수 있어.
나도.
나도 내가 해줄게, 안심아.
어.
아, 이거 진짜 대박 많이 한다.
응.
쉽지 않구만. 답변들이 난무했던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치?
응.
여기서 플래닛 파이널 무대에 서게 될
아, 씨.
평소에는 존나 안 보여주더니 오늘 왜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그럼 팔이 구인 거야?
오늘 한음이 편지 올라오겠네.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 저의 도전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아.
어떤 참가자가 후에 이름을 올렸을까요?
내가 더 고마워. 잘난 얼굴 보여, 나, 내 앞에 나타나줘서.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그래. 진짜 고맙지. 우리 입장에서 고맙지. 우리가 찾아, 찾을 수 없었던 인물이 우리한테 먼저 다가와 준 거잖아.
응. 맞아.
근데 여러분, 저는 진짜 한음이의 노래를 진짜 꼭 들어봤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저희 트위터 정지 먹어가지고 트위터를 못 봐요. <laughs>
아, 억울한 게 저희 트위터에 그냥 구독 깨고 저희 둘만 맞팔이거든요?
어.
둘 다 나란히 지금 계정 정지당해가지고 비공개 계정인데.
전 트위터를 못 봐요.
음.
참가자 중 top 에잇석을 차지할
요즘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어. 근데 자존심 상해서 계정 또 파긴 싫고.
아, 파기 싫어!
어.
정말 감사합니다.
<gasps> 자, 상현아, 넌 내가 데뷔시켜줄게, 진짜로.
데뷔하는 게 똥일 수도 있어.
무대 현장 투표로 베네핏을 받은 적이
한음이 그만 보여줘, 씨. 있습니다. 또 한음이 잡아주겠지.
이 회 이상입니다.
또 한음이잖아! 이백 이상 한음이잖아! 한음이잖아! 왜 아무도 한음이는 언급 안 해줘, 너네?
한음이 형.
한음이 누가 언급해 또?
하늘이 점점 체념하고 있어.
성격이 논리적이고 계획적이신가 봐요.
한음인데?
엠비티아이에 T도 있고요.
한음이야.
J도 있네요.
한음이야.
와, 티제이 노래방급.
노래방급 저거 뭐야?
손 한번 들어볼까요?
한음이도 아이엔티제이. 아!
참가자의 성은
장! 아, 나 진짜 속상해. 축하해, 장지아하고. 글로벌 투표수가. 아, 한국 아이돌이잖아.
아, 근데 나 눈물 날 것 같아. 나 장지아오 때문에. 어, 저렇게 한국말로 끝까지 하는 게.
나도 데뷔시켜주면 나도, 나도 중국말로 끝까지 할 수 있어.
근데, 근데 못하잖아.
나니什么意思啊？
<laughs>
这都刚刚需要把今天 아, 진짜 한음이의 이때 마음이 어땠을까? 중국어?
谢谢，我爱你们。
나도 할 수 있어. 谢谢我爱你们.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진짜 팬들이 대단하다 느낀 게 뭐냐면,
우리는 그냥 여기서 그냥 티비 보면서 누가 귀엽다, 예쁘다, 잘생겼다, 좋다, 착하다 이런 걸 하잖아.
응. 응. 응.
근데 이 영상 댓글에 누구 예뻐해줘서 감사합니다라는 댓글이 너무 신기한 거야.
맞아, 맞아.
우리가 뭐라고 자기 팩을 예뻐해줬다고 예뻐해줘서 고맙.
맞아. 맞아. 진짜, 가- 근데 볼 때마다 너무 힘이 되고 너무 감사해요, 제가. 얘네가 그걸 보고 감사해야 돼. 그리고 또.
어어어 맞아. 나 그렇게 생각해 진짜.
진짜 아이돌은 팬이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어.
어. 근데 이걸 또 아이돌 애들은 또 많이 모른다는 현실.
<laughs> 이런 바보.
<laughs>
고작 우리 영상에 와가지고.
어, 고작 내가, 내가 뭐, 내가 뭔데?
아,
여러분, 제가 더 감사해요, 진짜. 我爱你뭐, 뭐, 뭐, 뭐?
진짜.
일 위는 상원이고.
아, 상원이죠. 바뀌겠습니까?
발표 방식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지랄하지 마요.
그러니까 저런 걸 자꾸 일, 이, 삼 위한테 해주니까 쟤네만 자꾸 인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지.
맞아. 맞아.
이 바보야.
맞아.
니들이 그러고도 엠넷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야?
응?
재미없어, 이런 거.
맞아, 진짜 재미없어.
솔직히 지금 아래 있는 애들 피 말라 죽겠는데 저러고 있으면 재밌냐?
내 말이.
일, 이 위 가지고 저러고 있네 지금. 이거 얘들 가족도 보고.
맞아! 어, 얘 새끼도 주작으로 떨어지고, 내 새끼도 주작으로 떨어지고, 지금은 둘 다 떨어지고. 아니, 마사토가 어떻게 저렇게 뚝 떨어져?
내 말이. 지금 존나 말이 안 돼, 나 지금.
응.
와, 근데 장한음이 떨어진다고?
내 말이!
한 명만이 보이즈 투 플래닛에
셋 다 올려, 씨.
그러니까 왜 이거를 안 했냐고, 투표를!
아, 내 말이! 투표 열었어야지. 원래 왜 한음이 살릴 기회를 안 주냐고. 나였으면 주작으로 붙여, 저 얼굴이면.
어. 아니, 근데 지금 저기에 있는 세 명 자체가 말이 안 돼.
어, 어, 쟤 셋은 데뷔조였어야 한다고, 씨.
장한음입니다. 장한음입니다.
아, 아.
아, 씨. 아. 나도 방금, 나도 방금.
야! 어. 야, 나, 야, 야, 나 지금 나.
야, 상현이 눈물 흘리는 거 봐. 단 한 번도 한음이를 빼먹은 적이 없어요, 전.
나도 왜냐? 님들이 안 뽑아주니까 제가 안심을 할 수 없어서 맨날 뽑았죠.
맞아. 마, 마사토 왜 울어? 울지 마!
아, 씨발, 진짜 투표 안 하고 싶어.
누구 투표해줄까요?
아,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투표해드리겠습니다.
어, 댓글로 여러분 영업해주시면 저희가 넵.
많이 영업해주세요. 저희 그거 편집 빨리 해서 올려라. 저희가 진짜 해드릴게요.
네, 저희가 진짜 투표해드릴게요. 저희 저희 최애가 이제 사라져가지고.
어, 저희 이제 거든요?
사실 저도
어, 제발 제발 그런 거 잘 그냥 잘 잘 달래줘 애들. 어.
근데 그래도 얘네는 그나마 이렇게 멘탈이 강할 수 있는 게 제 때는 진짜 떨어지면 끝날 것 같았잖아.
끝내 어.
근데 얘네는 솔직히 어 희망을 알잖아.
근데 지금 위에 선배들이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근데 저 때는 진짜 진짜 인생이 다 무너지는 것 같았을걸?
끝이었지. 응.
아, 어, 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gasps> 울어봐. 그래, 니들이 지랄해도 걔네 사이 좋아. 그러니까 지랄 좀 하지 마.
어, 어떡해.
거의 오열.
용기도 얻고 더
<laughs> 난 지금 끝까지 한음이 분량 없어서 존나 많아.
아, 너무 슬프다.
뭐가 어떤 포인트가?
힘들어도
에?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났고가 한음이 분량 끝이야? 끝까지 나를 화나게 하네. 눈물이 안 나와요. 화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아, 상현이 얘가 너무 울어가지고. 결국 마지막까지 한음이의 분량은 없었다.
아, 근데 저게 진짜 살아남은 사람들은 진짜 감사할 줄 알아야 돼. 진짜. 내가
또 이 깜짝 카메라는 거구만.
이걸 모를까?
내 말이.
어머. 어머, 왜 저렇게까지 해?
그니까 저렇게까지. 저기요, 만만해요.
내가 만만해요, 내가?
<laughs> 근데 저렇게 어른들이 애들이나 앞에서 싸울까? 진짜 철이, 철이 없다, 철이 없어.
약간 새로운 분이 오셨는데 좀 약간 엠지야.
<laughs> 연습생인 건 아니겠지?
우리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이거 왜 이렇게 실루엣이 잘생겨 보이냐?
연생인가?
네가 하기로 했잖아.
야, 하성운 목소리다!
어!
<laughs> 나보다
기도 작으시!
김건우한테 가서 말려.
무슨
뭐? 아니, 김건우가 뭐가 대박이야!
김건우 너 뭐야?
김건우 남자야? 아, 뭐야. 아.
아이씨, 괜히 또 설레, 설레발 이만큼 올라갔네. 아, 하성은 너무 웃겨. 진짜 한음의 분량이 여기서 끝이라는 게 난 아직도 안 믿겨진다?
영상을
마지막에 인터뷰 하나쯤은 더 내보내줄 수 있잖아.
곡입니다.
차라리 스타워즈 언니야 미리 알려줘서 이 정도인 건가? 진짜 우리 만약에
근데 이걸 실시간으로 알았으면 나 정신 나갔을 것 같아.
진짜
제가 하고 싶은 스타일의 곡이었던 것 같아요.
이정이 하고 싶은 게 많네.
그니까.
<laughs> 누나, 누나 족뱅이 치고.
저거 너한테 어필한다, 야. 응. 어. 겨우 마지막까지 후이 오빠는 곡을 쓰지 않았다.
을 공개하겠습니다.
아, 근데 궁금하다. 누가 데뷔할까?
그니까.
궁금하긴 하다.
응. 이제 모르겠어서.
어, 당장 다음 주인데.
야, 이정아 보컬 좀 오랜만에 해봐. 얘 첫 만남 이후로 보컬 들어본 적이 없어. 계속 랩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목소리에 빠져서 이렇게 미쳐있는데.
어, 응.
입꼬리가 너무 예쁘다.
응. 나는
야, 너무 설레. 상현이의 행동이.
증원하다가 개 화났는데 니네 메인 보컬 누가 할 건데? 지금 메인 보컬 강우진밖에 없잖아, 남은 거. 메인 보컬이 없는데 이게 맞나요? 다들 지금 메인을 하기 싫어하는데 이게 맞아요?
디어 밤비즈. 안녕하세요, 한음입니다. 라고 장한음이 남겨주셨습니다.
너무 한음이스러운 편지야.
<laughs> 우리 보플 다 안 본 게 존나 웃기네.
어. 다들 단 거 먹고 화 풀으세요.
나랑 한음이랑은 지금 이별이 아니야. 우리는 더 좋은 만남을 하기 위한 도약이야.
진짜.
포타다, 포타.
<laughs>
음!
Who made this?
아, 귀여워.
어그로 잘 끌었네. 이정이 생판이 뭐니 하면서.
그니까.
엠넷 역시. 근데 이상원은 그냥 쟤는 그냥 그냥 사주가 아이돌이야. 그냥 끼쟁이야.
잘 춘다?
이거 청커형 춤 잘 춘다. 되게 방금 되게 잘 췄어.
아, 깔끔하게.
어.
야, 잘한다. 야, 나
와, 장조호 춤 잘 추네.
깔끔하긴 하다, 근데. 야, 야, 정신 차려.
우진아, 왜 그래.
우진아, 조금만 힘내.
유강민!
잘했다. 근데 이렇게 치면 상원이랑 광민이가 잘했다. 이정이랑.
<laughs> 한국 분들 한음이 투표 안, 안 했다고 해서 죄송해요.
한국순이.
한음이는 사 위였네요.
<gasps> 글로벌이 십팔이야. 존나 얼탱없네? 존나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미친년? 그러니까 한국 여자들은 내가 볼 때 지금 힘내고 있어. 지금 외국 여자들을 공략해야 되나 봐.
음.
你好,你好, 你好.
Hello everyone.
아, 근데 머릿속에 한음이가 이렇게 파란 음악처럼 이렇게 지나간다. 아, 정한음이랑 김인후랑
장한음이야.
<clears throat> 아, 장한음이랑 김인후랑 같이 데뷔했으면 좋겠다. 아, 내 말 좀 들어주세요.
아니 근데 한음이가 뭐 병크가 있길래 노래를 못하길래 못생겼길래 춤을 못 추길래.
씨발, 난 지금 이 와중에도 그냥 좋아하지 말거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맞아.
왜냐면 힘들어. 이거 감정 소모가 너무 힘들어.
어.
근데 한음이만 괜찮으면 괜찮아. 한음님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응원했습니다.
너무 예뻐.
와, 얼굴 뭐야?